물렸다고요? 천팔백 원에? 옛날에 물린 거요? 옛날에 천팔백 원에 물렸다고? 전문가 방에서 샀네? 왜 여기서 한번 팔, 팔지? 물론 오십 번 탔으면 뭐 더, 더 높은 데서 샀다는 거 아니야? 물량 넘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, 지엘님. 물량 넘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실력으로 거기다 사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. 데려가고 짜고서 물량 넘기려고 전문가가 하는 게 아니야, 진짜로. 어. 실력으로 사라고 그러는 애들이야. 이동평균선 어, 알아요? 그러면은 오일선이 조만간에 여기서 돌 거예요. 어? 여기서 조만간에 오일선이 우상향을 틀 거야. 살짝. 어? 여기서 우상향 틀면은 따라 들어가요. 이천만 원 더 사요. 알았죠? 오일선이 우상향 틀면은 틀면은 더 산다. 아, 그러면 단가 또 줄이, 또 줄여지죠? 어? 네, 네. 그러면은 요번에는요, 얘가 들어 올리면요, 이 자리를 뚫을 거예요. 뚫고 올릴 가능성이 약 칠십 퍼센트. 만약에 더 내려왔다가도, 예를 들어서요, 만약에 얘가 이렇게 내려와갖고 여기서 오일선을 돌려, 어? 돌려드려도 다음에는 이 자리를, 이 자리에서 다시 저항을 맞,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게 더 내려와, 내려오면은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또 올려줄 거예요. 아니면 뚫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할 거예요. 여기서 저항 맞고 다시 내려오던지 뚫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할 것이고요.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. 이러고 갈 수도 있고요. 이러고 쉬었다가 이러고 갈 수도 있고요. 중요한 거는 시간은 걸릴 수 있지만 이렇게 빨리 갈 수도 있고 시간은 여기서 걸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얘는 이 파라텍은 여기를 뚫고 가요. 뒤에서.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라는 얘기예요.